천구백구십삼 년 유월 십사일 아침, 열여덟 살의 빌리 워들로우는 여자친구와 함께 전화 좀 빌려달라며 이웃집 문을 두드렸습니다. 사실 그의 목적은 전화가 아니라 집주인 칼 콜의 픽업 트럭이었죠. 갓 고등학교에서 자퇴한 이 커플의 계획은 차를 훔쳐 이천 킬로미터 떨어진 몬타나로 달아나 새로운 삶을 시작하는 것이었습니다. 워들로우의 어린 시절은 순탄치 않았습니다. 그의 아버지는 공장에서 일했고 어머니는 교회의 관리인이었습니다. 빌리는 이 가족의 둘째 아들이 생후 육 개월 만에 사망한 후 다시 얻은 귀한 셋째 아들이었지만 그의 어머니는 폭력적이었으며 벨트부터 시작해 자동차 안테나, 피브이씨 파이프까지 각종 도구를 활용해 그를 구타하곤 했습니다. 열 살 때 그가 어머니의 지갑에서 돈을 훔치려다 걸리자 어머니는 그에게 총을 들이밀었죠. 그러면서도 그녀는 워들로우의 아버지가 다른 행성에서 온 외계인이며 이 세상에서 자기 자신 말고는 그 누구도 빌리를 사랑해주지 않을 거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고등학교에 진학한 그는 전자공학의 재능을 보이며 성적도 좋았지만 우연히 사귄 여자친구가 그와 비슷한 가정 문제를 겪고 있다는 걸 알게 되자 둘은 같이 고등학교를 자퇴해 지긋지긋한 부모님이 있는 텍사스를 벗어나 새로운 삶을 시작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그 계획의 첫 번째 단계가 바로 차를 훔치는 것이었죠. 하지만 일은 예정대로 흘러가지 않았고 워들로우는 집주인 팔십이 세의 노인 칼 콜을 들고 있던 총으로 쏴버리고 말았습니다. 커플은 차를 타고 달아났지만 결국 사우스다코타에서 검거됐고 천구백구십오 년 이월 십일일 워들로우에게는 사형이 선고됐습니다. 이틀 뒤 그는 이른바 데스로우라고 불리는 사형수 전용의 감방에 수감됐으며 그곳이 그가 스무 살부터 시작해 언제 끝날지 모르는 여생을 조용히 보내게 될 장소가 됐죠. 살인자에겐 아이러니한 이야기지만 수감자들 사이에서 워들로우는 이른바 착한 놈으로 유명해졌습니다. 그는 어떤 문제도 일으키지 않았고 백인이면서도 흑인 수감자들이 늘어나는 사형 빈도에 항의하며 일으킨 단식 시위에 참여하는 등 나름대로 양심적인 모습을 보이며 평판을 쌓았습니다. 그런 그의 모습을 눈여겨본 어느 동료가 어느 날 그에게 두꺼운 책을 한 권 건네며 의미심장하게 꺼낸 한마디, 내일까지 준비해와. 판타지식 이름과 마법적인 괴물들로 가득 찬 책은 티알피지 던전 앤 드래곤의 rulebook이었죠. 그날 이후로 워들로우는 좁디좁은 감방 안에서 새로운 삶을 살아가게 됐습니다. 주사위와 종이, 펜을 가지고 하는 오늘날 컴퓨터용 알피지의 원형이 되는 보드게임. 현대에는 컴퓨터들이 뒤에서 계산하는 일을 모두 종이 위에 써놓고 주사위를 굴려가며 미지의 장소를 모험하는 던전 앤 드래곤의 세계에서 워들로우는 아르삭스 드 카니스라는 이름으로 유명세를 떨쳤습니다. 그는 노트에 직접 삽화까지 그려가며 여러 페이지에 걸쳐 마법사 아르삭스의 이야기를 써내려갔습니다. 어느 교수와 발명가의 아들로 태어난 그에겐 갓난아기 시절 죽은 쌍둥이 여동생이 있었습니다. 학자였던 어머니는 딸의 비극적인 죽음에 굴하지 않고 아들이 좋은 환경에서 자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했고, 아르삭스는 일류 마법사 대학을 졸업, 상위 길드에서 전쟁을 위한 비밀병기를 만드는 일을 했습니다. 낮에는 일하며 카니스 가문의 명성을 드높이고 밤에는 소꿉친구 아내가 있는 집으로 돌아가 달콤한 휴식을 취했죠. 아르삭스 드카니스는 두말할 것 없이 워들로우가 꿈꾼 또 다른 버전의 자신이었습니다.
부모님이 그를 진심으로 사랑하고 아껴 명문학교에 진학시켜주고 덕분에 그가 재능을 발휘해 평온한 일상을 살 수 있게 해준 또 다른 세상. 그가 사람을 죽이는 최악의 실수를 저지르지 않은 또 다른 세계였죠. 하지만 그보다도 워들로우는 게임을 주관하는 던전 마스터로서 더욱 명망을 얻었습니다. 그가 게임을 진행할 때는 멕시코 갱단 출신의 흉악범들도 서로 다투지 않고 이야기에 집중했으며 그들이 평소 같았으면 꺼내지 않았을 마음 깊숙한 곳의 이야기까지 털어놨죠. 부모의 학대, 망가진 어린 시절, 마약 중독 같은 문제들, 개인적인 트라우마들까지 모두 판타지 세계라는 필터를 통해 동료들에게 전달할 수 있었습니다. 그의 감방 동료 토니 포드는 빌리와 함께한 던전 앤 드래곤은 우리의 심리치료 시간이었다 라고 증언하기도 했습니다. 포드는 마치 워들로우처럼 어린 나이에 사형수로 수감됐습니다. 이들에게 던전 앤 드래곤은 게임이었지만 사회생활에 대한 공부이기도 했죠. 이들은 실제 세상을 겪어본 적이 없었습니다. 제대로 된 직업을 가지고 돈을 벌어본 적도 집세를 내거나 가계부를 써본 적도 없었죠. 그런 그들이 게임 속에서는 말을 살 돈을 구하기 위해 잔고를 신경 쓰며 지역 여관에서 일을 하고 때로는 보물을 찾는 위험을 감수하는 등 하나의 삶을 살아볼 수 있었습니다. 경제생활에 대해 배우는 건 물론이고 타인과 관계를 맺으며 자신의 감정을 조절하는 법에 대해서도 알게 됐죠. 이천십삼 년 포드의 어머니가 죽었을 때 포드는 게임을 그만두려고 했지만 워들로우가 계속해서 그에게 말을 걸어주었고 포드가 가장 좋아하는 검은색 젤리 빈을 구해서 그의 감방에 넣어주기도 하는 등 노력했고 덕분에 포드는 슬픔을 극복할 수 있었습니다. 던전 앤 드래곤을 통해 이들이 쌓아올린 우정은 단순히 게임 속에만 존재하는 것이 아니었던 셈입니다. 이천십구 년 말 워들로우는 데스워치라고 불리는 구역으로 이감됐습니다. 사형 집행일이 결정된 수감자들을 모아두는 곳이었죠. 이천이십 년 사월 이십구일 워들로우가 이 세상에서 보낼 마지막 날이었습니다. 데스워치에서 그는 어머니를 잃었을 때의 포드처럼 의욕을 잃고 게임을 그만두려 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포드가 그를 설득했고 빌리 워들로우, 아니 아스락스 드카니스는 오랜 잠에서 깨어나 세계를 구하기 위한 마지막 여정을 떠났습니다. 아트로퍼스라는 사악한 달이 세계를 위협하고 신들마저 사라져 모든 것이 위기에 처한 순간 아스락스는 자신을 더 강력한 존재로 변화시키는 최후의 마법을 시전합니다. 실패하면 시전자가 폭발해 사망하는 아주 위험한 주문이었죠. 이제 모든 것은 한 번의 주사위 굴림에 달려 있었습니다. 도박에 쓰일 수 있다는 이유로 감방에서는 주사위가 허용되지 않았고 이들은 대신 숫자를 쓴 스피너를 이용해 주사위를 굴렸습니다. 그렇게 최후의 스피너가 돌아갔고 아스락스는 영원히 사라졌습니다. 파티는 전멸했고 그들의 캠페인은 그렇게 끝이 났죠. 불행인지 다행인지 혹은 아스락스의 실패한 주문 덕분인지 마침 유행한 코로나 바이러스 탓에 워들로우의 집행은 사월에서 칠월로 연기됐습니다. 워들로우는 마지막으로 아주 작은 캠페인을 진행해보기로 했죠. 마법의 검을 찾아 신화적인 도시로 떠나는 아주 짧고 간단한 이야기. 마치 끝나지 않았으면 좋겠지만 끝나버린 당신이 가장 좋아하는 쇼의 마지막 에피소드 같은 것.
워들로우가 남긴 마지막 편지에 쓰인 표현이었습니다. 이천이십 년 칠월 팔 일 빌리 워들로우의 사형이 집행됐습니다. 워들로우가 남긴 유일한 유산, 게임용 도구를 모아둔 상자에는 그동안 플레이된 수많은 게임들에 쓰인 손수 그린 지도와 노트가 가득했습니다. 그 사이에는 천구백구십칠 년이라는 날짜가 적힌 아주 낡은 손편지 한 장도 함께 놓여 있었죠. 수십 년 전 그가 살해한 노인의 아들에게 보내는 사과의 편지였습니다. 토니 포드는 아직까지도 감방 동료들과 함께 던전 앤 드래곤을 플레이하고 있다고 합니다. 포드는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에게 던전 앤 드래곤이 있는 한 워들로의 유산은 살아있는 것이다. 구십 년대 중반 바뀐 사형수 수감 정책 때문에 감옥에서 던전 앤 드래곤의 플레이는 탁자에 둘러앉아 하는 방식이 아닌 서로의 감방에서 쪽지를 주고받는 방식으로 이루어졌다고 합니다. 얼마 전 토니 포드는 변호사들과 함께 사형수 감방에 고립된 환경에 대한 소송을 시작했습니다. 만약 승소한다면 이들은 이십 년 만에 처음으로 탁자에 둘러앉아 함께 던전 앤 드래곤을 플레이할 수 있게 됩니다. 이 영상은 미국의 사법제도에 대한 비영리 언론 더 마샬 프로젝트의 기사 마법사와 오크가 사형수가 됐을 때를 번역하고 각색한 것입니다. 이준호의 루돌로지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